김태현입니다. 자, 저희는 오늘은 동생들과 함께 찍을 건데요.
네.
제가 드디어 울트라 슈퍼레어를 얻었습니다. 야, 빨리 켜줘. 자, 그것도 야, 켜줘라. 리스타 마운드인데요. 야, 운으로 한 레어 티켓 100점이 돼가지고 한번 뽑았는데 저게 나왔어요.
뭐가 나왔어요?
뽑은 기념으로 오늘 전투 한 번밖에 못하지만 왜 오늘도 한 번밖에 못할까 근데. <laughs> 하지만 마추픽 오늘은 어제는 4번 했지만 오늘은 마추픽추 오늘 새로운 거 하나 깨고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나와 이제 전투 개시.
근데 지금 할머니 집이나 알죠? 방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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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구.
빨리 쳐라, 빨리 너 조용해라. 어제도 영상 형아랑 같이 찍다 혼났구만. <laughs> 3대 비법. 좋은 캐릭터가 있으면 좋은 캐릭터로 소환할 수 있게 먼저 올려라. 일단 쟤랑 방어만 잘해주면 thank you인데. Thank you. 공격하지 말라고 성. 아니 저러니까 펭귄 나올만 하네. 그냥 펭귄 나오게 하지 말라 했는데. 어디? 잘 지키죠. 오! 덤벼라 니세타마 군단 go go! 달려라 니세타마! 하나 둘 셋 던져! 뭔 소리야 이건?
유튜브.
야, 지금 유튜브를 올리려고 그랬는데 유튜브를 보면 안 되지!
야,
유튜브를 올릴 때 유튜브를 보는 건 정석이라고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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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 하나, 둘, 셋, 쏘세요!
아, 이거 유튜브입니다.
천사 버터플라이 나와!
아, 이거 망했어.
덤벼, 너 한 방이야, 우리 니세타마 군단한테.
이 집은 망했습니다, 이번 주는.
이번 우리 유튜브는 망할 거예요.
네.
망했다, 망했다. 망하진 않아서 그렇다고.
네.
쌌더니 캥거루 한 방 죽죠? 거신! 니 이거 안 차네, 거의.
<laughs> 아, 유튜브. 야.
거신도 지금 우리한테 실례죠? 펭귄킹!
믿을만한데 그때는 오면 에고! 오! 오! 최고급! 아이고.
얘는 왜 이러지? <laughs> 먹었나봐.
미션 뭐 했는지 한번 보고.
바지였어.
할리우드란, 아우.
빨리 바지겠다. 아, 망했습니다.
야, 할아버지 폰 갖고 와봐. 태준아, 할아버지 폰 갖고 와라.
네. 또 마셔.
할아버지. 이렇게 끝나면 좀 더 아쉬워서 다른 폰 하나 갖고 올게.
오늘은 망했습니다, 완전.
나 오늘 완전 망했어. <laughs> 이거 유튜브.
도대체 누굴 지키겠다는 겁니까?
너부터 지켜.
야, 내가 진짜, 아, 내가
아, 그냥 여기서 끊겠습니다.
못 때려도 죽다니. 아까 전에,
그냥 끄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시간만 벌고 그냥 양코로 끝났습니다.
야, 얘가 나보고? 얘가?
자, 안녕히.